안녕하세요, 달콩이분들, 별콩입니다. 저번 달 동안 열심히 달려왔으니 당분간은 좀 가볍게 가보려고 해요. 이번에는 에이파이브 두 장을 이어 에이포 사이즈로 이용해 보겠습니다. 에이포 사이즈니까 손에 잡히는 큰 사이즈들을 다 사용해 볼게요. 우선 배경으로 큰 사이즈의 마테를 깔아주겠습니다. 배경으로 깔 스티커가 없을 때 마테만큼 편한 게 없어요. 마테의 배경색이 크라프트 색에 잘 묻힐 것 같아서 크라프트 속지를 택했습니다. 어울려서 쓴 것보단 크라프트 속지가 많이 있는데 안 써서 소비용으로 선택했어요. 아래쪽에는 인물인스를 쭉 붙이다 보면 배경이 가려져서 안 붙였습니다. 마테를 붙일 땐 더 이상 드러내고 다시 붙이는 경우는 없어서 본폴더로 바로 눌러줬어요. 중앙에는 허전할까봐 큰 스티커들 사용을 위해 특대폭 뒤태를 꺼냈습니다. 특대폭 뒤태는 박테프리 알바로 투명 이영지에 맡기게 되면 두꺼운 이영지에 풀어줘요. 뜯는 게 정말 힘들어서 이런 사태가 일어납니다. 강하게 잡아당기다 보니 중앙만 뜯어진 채로 찢기더라고요. 남은 부분에서 작은 부분은 차라리 핀셋으로 잡을 공간을 만들어주는 게 좋습니다. 대신 이영지와 분리할 때는 손으로 잡아당겨야 핀셋의 힘으로 찢어지지 않아요. 박테는 흰색 부분이 많아서 반투명하다 보니 뒤에 붙인 마테가 비쳐 보입니다. 마테는 타오바오에서 샀다 보니 무슨 내용인진 몰라도 어쨌든 한자니까 어울려요. 박테는 서양풍의 분위기가 나긴 하지만 지금처럼 한자와 배치시켜주면 중간의 느낌이 납니다. 가끔 이런 반투명을 이용하면 좀 더 폭넓게 사용할 수 있어요. 동서양을 구분 없이 써야 그나마 있는 스티커들을 많이 쓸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박테도 역시나 찢겨졌네요. 박테들은 자유분방한 느낌이라서 얼기설기하게 대충 붙여주면 됩니다. 붙이면서도 최대한 본폴더를 꾹꾹 눌러서 흰색 부분이 반투명해질 수 있도록 해야 해요. 그냥 적당히 올리면 흰색 부분이 투명도가 낮습니다. 꾹꾹 눌러주면 투명도가 높아져서 아마 써본 분들은 무슨 말일지 아실 거예요. 세 번째는 파란색으로 선택해서 붙였습니다. 박테는 어차피 위아래로 가려질 거라 대충 꾸며도 되긴 해요. 배경에 적당히 색을 넣는다 생각하면 되긴 합니다. 세 번째는 역시 경력직답게 깔끔하게 떼어줬네요. 중간 배경이 완료되었으면 이제 위쪽을 꾸며줄 차례입니다. 깃발 같은 디자인을 중간부터 붙여주면 돼요. 우선 색상이 대조되는 검정과 흰색을 붙여주겠습니다. 위쪽에 맞춰서 붙여주면 되는데 위쪽에 있으면 섬세하기 어려워서 이땐 돌려줍니다.
붙일 곳이 내 몸과 가깝게 두고 하면 보기 훨씬 편해요. 이제 양 끝에는 문양이 안 들어가는 민무늬 깃발을 붙여줍니다. 양 끝이 잘려도 어차피 민무늬라 부피가 작을수록 괜찮아 보여요. 아래쪽은 신전 느낌이 나는 디자인의 배경 인스를 쭉 깔아줄 겁니다. 각각 색상이 다른 것으로 선택해줬어요. 아래쪽도 위와 동일하게 선에 맞춰 각각 하나씩 붙여줍니다. 혹시라도 배경이 너무 가려지는 것이 신경 쓰인다면 아래 인스를 좀 더 아래로 붙여줘요. 아래 인스는 사이즈가 비슷하게 맞아서 양옆에 붙이고 중간에 더하는 식으로 올렸습니다. 오히려 일정하게 붙이면서 더 정갈하고 딱딱한 느낌이 들어요. 이제 인물들을 올려줄 차례입니다. 배경색에 맞게 시월토끼님의 동양풍 인물들을 모아봤어요. 배경색에 맞게 인물들을 배치해서 바로 붙여주겠습니다. 역시나 이번에도 아래쪽은 많이 가려지긴 한데 써서 없애는 목적이라 괜찮아요. 인물을 붙일 때 양옆이 단조로운 것이 맨 뒤로 보내는 순서로 정해주면 됩니다. 맨 끝에 인물이 달을 들고 있으니 뒤로 보내면 가려져서 위로 올린 것과 같아요. 일부러 양 끝에 인물은 색만 다르고 대칭이 되는 인물로 택했습니다. 색이 상반되다 보니 오히려 다른 인물처럼 느껴져서 어울렸어요. 중앙에는 제가 좋아하는 디자인의 반신 인물을 올려줬습니다. 그동안 양옆에 튀어나온 인스들을 정리해주고 왔어요. 중앙에 인물을 붙일 땐 다이어리 보관 시 반으로 잘라야 하니 중앙을 피해 붙여줍니다. 이제 모서리에는 동양풍 분위기가 가득 느껴지는 동양풍 레이스 인스로 마감할게요. 위쪽이 너무 단조로워 보여서 더했는데 아래쪽은 화려하니 꼭 붙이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가장 맨 뒤편에 박테로 투명이 있긴 하지만 위쪽에 모조로 쭉 차분한 색이 가득해요. 여기에 화려함을 더해주기 위해 금박 마테를 더해주겠습니다. 타오바오에서 구매한 마테인데 펑펑 써도 줄어들지 않아서 행복해요. 물론 처음 샀을 때보다 훨씬 많이 줄어져 있어서 언제 끝날지 몰라 조마조마합니다. 그나마 사용하는 길이라도 좀 줄여주기 위해 모서리 인스 뒤로 살짝 숨겨줄게요. 이런 금박처럼 화려한 디자인은 과하면 부담스럽지만 동양풍은 화려한 게 어울립니다. 물론 서양풍도 어울리는데 이건 그냥 제 취향인 것 같네요. 위쪽은 반짝이가 자잘한 금박을 붙였다면 아래쪽은 금박의 범위가 넓은 걸 붙일 겁니다.
원래 시선이 위쪽보다 아래쪽으로 가다 보니 아래가 화려한 게 좋았어요. 시계 톱니 모양이라 신느낌이 나는 것 같은 테마에 잘 어울렸습니다. 양 끝은 모서리 인스 뒤로 숨겨주는 것을 잊지 말아주세요. 이제 위쪽으로 흘러내리는 별들을 만들어줄 겁니다. 위쪽에 이미 깃발들로 가득 찼지만 뭔가 심플해 보였어요. 얇은 금박 마테를 이용해서 위쪽을 채워주겠습니다. 최근 샹들리에 인스들이 유행하는데 그 인스나 실스들을 붙여도 어울릴 것 같아요. 대신 색으로 가득 찬 제품보다 안쪽이 투명인 제품이 나을 겁니다. 너무 색으로 가득 차면 화려함이 지나쳐서 부담스럽게 다가올 수 있어요. 위쪽을 꾸밀 땐 길이감도 다르게 줘야 해서 마테가 아니면 신경 쓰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 다이어리는 에이파이브 두 장 합친 거라 중간이 반으로 잘리는데 마테도 잘리는지 신경 써주세요. 물론 마테는 얇아서 중간이 잘려도 상관없지만 실스의 경우 두껍기 때문에 피해주는 것이 좋아요. 길이감을 주는 건 짧고 긴 것이 반복되어도 좋지만 또 이게 꾸준히 반복되면 지루해 보입니다. 가끔 짧은 거나 긴 것을 두 번 줘서 덜 지루하게 만들었어요. 간격도 일정한 곳에서 좁고 넓게 만들어주면 자연스러워 보입니다. 이걸로 큰 스티커들을 소비한 다꾸가 완성되었어요. 큰 스티커는 큰 속지를 이용하고 비슷하게 잔뜩 써주면 간단해요. 영상을 시청해주신 달콩이 분들 좋아요와 구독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별콩이었습니다.